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뻐해야 됩니다. 산자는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수많은 모래알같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별과 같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선택받아 이제는 우리 여기는 또 한마음 한뜻 되기 위하여서 지도자들이 모인 것입니다. 말로만 지도자가 아니라 정말 행동으로 하나님께 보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인 거예요. 어려운 일을 지금 우리들이 앞장서서 하고 있다는 거. 오늘 새로 오신 폰으로 해서 우리 김병숙 목사님 가시지 아니하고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두 번째 이 부 타임입니다. 우리 이제 사 부까지 있는데 사 부, 삼 부는 우리 김현주 목사님께서 이제 말씀 전해주시고 내가 특강하고, 이 부는 우리 최후의 기독교 연합방송, 한마음 방송, 또 다문화 복음 방송, 앞으로 방송이 많아요. 이제 대표들이 다 모입니다. 여기 이제 초창기에 하신 우리 홍순연 목사님도 참석하죠. 우리는 같이 힘을 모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정말로 하나님의 쓰시려고 하는 정말 박장선 목사님, 아까 부부가 꼭 같이 부부 목사님이신데 오셨고, 여기는 정말 많은 영들이 모여 있습니다. 앞으로 큰 역사가, 앞으로 되어질 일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뻐 뛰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신상철, 응? 신광, 신광철 목사님, 아, 멋있어요. 약속 꼭 지키고, 찬양 하나 하고 제가 기도하고, 우리 정말 이 시대를 미달로서 하나님의 선택받으신 분, 예, 정말 자신을 죽이면서 자존심을 죽이면서 모든 것을 버리면서 하나로 묶으려고 희생하시는 우리 찬양하신 분은 부부 목사님이시잖아요. 음. 요즘에 혼자 다니는 분들이 많아. 근데 부부가 다녀야 돼. 저도 처음에는 부부가 많이, 근데 지금은 이제 나 뒷바라지 하느라고 일하고 나는 하고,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니가 쓰러지셔가지고 내가 간병하고 있고, 그래도 우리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 할렐루야. 네, 우리 찬양 하나 하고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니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질 때, 하나님의 아들을 만났을 때에 우리는 함께 가는 건데, 이 시간에 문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활짝 여시고 내 거는 다 쏟아내고 하나님 것으로 채워져서, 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아멘. 이 시간은 찬양하시면서 자신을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속사람이 살아나려고 겉사람을 좀 피하고 이제는 속사람의 속에 있는 영이 살아나기 위해서 지금 막 몸부림치고 있어요. 난 아니야 하시지 말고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몸이 먼저 살아나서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 한 형상이 되어서 이제는 이 교계, 한국 교계를 일으켜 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찬양 같이 하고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해야 되라고 그랬잖아요. 즐거울 때 함께 즐거워하고 울 때 함께 울어주는 이런 지도자가 지도자가 돼야지. 너는 나, 나는 나. 아니야. 그래서 우리 문을 활짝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속에서 기뻐하시면 우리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막 찬양하면서. 자, 이 시간 정말 힘차게 같이 찬양하고 기도 삼 분만 우리 통성으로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형식적인 거, 에? 이중 프레이, 삼중 프레이 하는 거 다 나가게 해주세요. 내가 속고 있었습니다. 이제 연합해야 됩니다. 합력해야 됩니다. 선을 이루어야 됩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어야 됩니다. 박수 치세요. 박수 쳐. 박수 치세요. 목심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등을 넣어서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재단술을 내 입술에 대니 보내주소서. 다 두루 다니시는 나를 찾아와 오라 주의 사랑하는 기름 독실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난 죽을래 예수의 어찌 발가를 나를 보내주소서. 누가 나를 인도하는 기와 성이라니 주와 능력에 신의 능력 받아서 기뻐하고 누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재난 죽을래 예수의 어찌 발가를 나를 보내주소서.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 한국교회를 일으키기 위하여 잘못된 신앙을 바로잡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좁은 길로 가라고 했는데 넓은 길로 가고 있습니다. 많은 자들이 이중 프레이, 삼중 프레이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내가 먼저 사로잡아서 이제는 그것을 빛을 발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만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서 우리는 보여줘야 돼. 주여 삼창하고 우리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한마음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받기 위하여 선택받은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기 위하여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할 때에 미련하게 닫고 있지 말고 이 시간에 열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말씀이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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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함께 역사하시고 통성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통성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입을 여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입이 열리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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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깝게 여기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는 겉사람이 죽고 속사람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자존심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기 질투 교만 욕심 자존심이 떠나가고 이제는 새롭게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예, 이 한국 교계의 지도자들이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연합이 되고 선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을 흡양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싶으나 입을 열지 못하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또한 자신의 아버지 하나님 속에서는 문을 열라 열라 하는데도 못 무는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사 문을 열어주시고 이제 연합하게 하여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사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십이월 달 이제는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고 이제는 새롭게 일월부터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하나님의 계획한 그 계획 속에 들어가서 이제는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주여 한마음 한뜻 되어서 이제는 앞으로 박차고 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증거하시는 최의현 목사님 하나님 일이 되어서 희생하고 있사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받아주시고 또한 축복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자들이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연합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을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삼 부에도 아버지 연합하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 이 시간 김현주 목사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기도 이렇게 하십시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참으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마음과 생각을 열고 오직 하나님과 연합한 자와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 되게 하시려고 불러주셨사오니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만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우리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아버지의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우리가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게 하셨사오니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은혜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귀하신 보혈로 사신 모든 하나님의 아들들이 모여서 서로 함께 말씀을 증거하고 나눌 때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세상을 닮아 변질되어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와 함께 변화를 받아 신의 성품으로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아들들로 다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엘림의 사랑하는 강사랑 목사님 세우시고 강사랑 목사님을 통하여 연합하고자 하는 그 뜻을 이루어 가시며, 또한 엘림 수양관을 통하여 많은 발걸음들이 오고 가고 있는데 아버지여, 정말 작은 교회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하여 죽어져가 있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자 간구하고 부르짖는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또한 단위에 세우신 우리 강사 목사님 아버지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증거하는 말씀이 우리 마음 생각에 기록되게 하시고 우리가 그 뜻을 잘 받들어 서로 연합하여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이제는 참소망 찬양단 정말 멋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정말 딱딱딱딱 질서이신, 내가 지금 어, 삼 개월 가까이 여기에서 이제 주강사로 했었는데 이제는 이제 일월 달부터는 새롭게 이제 단장하는데 한 번도 안 빠졌어요. 아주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예. 시간도 하, 지금 뭐 스케줄이 바쁜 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너무 감사하고, 예. 참사랑 소망단 찬양단 참소망 교회 우리 목사님하고 같이 나오시겠습니다.
마이크폰 밑에 것도 쓰세요. 밑에 까만 거 쓰셔도 돼요.
네. 네, 저희가 찬양을 그렇게 잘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마음으로 드리니까 어, 마음이 우리 하나님께 정말 찬양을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섰습니다.
아니, 다 쓰세요. 보고 쓰세요. 나와, 나와, 나와.
그래서 좀 실수하더라도 어, 하나님이 어여쁘게 받아주시니까 우리 모두 함께 은혜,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차렷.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지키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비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아멘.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아멘. 아멘.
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 찬양단 교회는 물론이고 앞으로 백이십 명 쫙 하고 한 목소리로 간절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 받아주시고 역사하시리라 믿습니다. 이 시간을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앞으로 정말 엄청난 역사를 일으키실 우리 박창선 목사님, 김성호 목사님, 에, 이따가 헌금송 할 때 나오셔서 하시고, 이제는 특강 우리 홍순면 목사님, 윤태규 목사님, 에, 여기는 오래 할 수 없어요. 십 분씩 하시고, 우리 에, 신광철 다른 일 하시는데 목사님이신데 일하시면서 놔두고 여기 빛내기 같이 함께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 특강 이십 분 해주시고, 우리 설교 삼십 분 넘으면 안 됩니다. 여기는. 예, 이렇게 우리 누굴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연합하려고. 저도 일곱 시간씩 했었어요. 철없을 때는. 그런데 지금은 연합 다 지도자예요. 이게 이게 이렇게 예, 보면 알아. 이럴 때 꼭 전화 안 오다가도 이럴 때 전화가 온다. 이게 용케 알아. 음, 음, 아무 내용 없는 얘기. 예, 방해하는 거. 그래서 이거를 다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시간에 같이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기뻐 받으시는 이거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자, 말씀 봅니다. 말씀.